SBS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미국발 경기 침체 공포가 진정세를 보이면서 코스피가 2600선 회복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극단적인 롤러코스터 증시를 경험했던 투자자들은 쉽게 마음을 놓을 수 없는데요. 반등과 추가 하락 사이에서 여전히 갈피를 잡지 못하는 국내 증시, 다음 주는 과연 방향성을 찾을 수 있을까요? 시장 전망과 대응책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불안정한 증시 상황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은 코스피에서 나홀로 순매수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폭락장을 바겐세일 기회로 판단하면서 특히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쓸어 담았는데요. 삼성전자에 대한 엇갈린 수급 공방 속에서 이번 개인들의 저가 매수 전략이 과연 통할 수 있을지 잠시 후 주가 전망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폭락 이후 반등장에서 바이오주가 두드러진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최근 금리 인하 기대감에 코로나19 재유행 등으로 바이오주의 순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다음 주 상승 바통을 이어받을 바이오주 잠시 후 5스타와 엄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속 시원한 해법과 전략을 세워줄 투자 가이드 백발백중 필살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또 다른 증시 이슈 만나볼까요? 급락과 급등을 오가는 패닉장에서 많이 빠진 종목보다는 상대적으로 잘 버틴 종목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대표 섹터가 제약 바이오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제약 바이오주가 상대적으로 선전을 펼칠 수 있었던 요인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복합적이긴 하지만 이제 호재를 굳이 찾자면 뭐 원화 약세 그리고 미국 내 정치적 불확실성에도 양측 양당의 이제 공통적인 분모였던 이제 바이오 제약이나 헬스케어였다는 점인데요. M7을 대신할 대안과 충격을 최소화할 업종으로 이제 꼽히면서 강세를 좀 보인 듯합니다.
연초부터 오른 환율이 1,300원대 후반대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대형 바이오주들은 이제 아무래도 수출 중심이라서 고환율 덕을 확실히 좀 본 그런 모습이었고, 또한 미국 공화당은 이제 약값 인하 정책, 민주당은 이제 생물보안법을 통해서 중국 CDMO 기업인 우시바이오를 견제하겠다라는 걸 택함으로써 국내 바이오 제약업체들한테는 오히려 반사 수혜가 가능한 점도 아마 국내 증시에 이제 바이오 제약 헬스케어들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미국 내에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나 존슨앤존슨 등의 주가도 지난 7월, 8월 달에 가장 선방한 종목이자 가장 강세를 좀 보였던 종목군이었고요. 국내 증시에서도 폭락에서 가장 잘 버텼고 실제로 연중 최고가를 기록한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와 알테오젠 등도 대장급의 역할들을 계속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이어갔기 때문에 당분간 주도주로서의 역할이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긴 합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바이오 대장주들의 강세가 눈에 띄었는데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경우 이제 100만 원에 더욱 바짝 다가섰습니다. 김동환 대표님 지난 방송 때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긍정적인 분석 주셨잖아요.
예, 좀 다행이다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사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증시가 많이 급락이 나와서 저도 당황했는데요. 이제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이제 삼성전자의 비중을 절반 축소를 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매수하는 이 투트랙 헤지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그 이후 삼성전자는 대략 15% 정도 급락을 했고 또 반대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100만 원을 돌파하지는 못했지만 저점 대비해서 한 10% 정도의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의미를 본다면요. 금리 인하 유동성의 어떤 기대감으로 향후 장세는 이 바이오가 이끌 것이다라는 이제 그런 점과 또 삼성전자를 그냥 보유하거나 또 싸게 매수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같은 계열사 중에서 최고의 실적 베이스가 좋은 그러한 성장주를 매수를 했을 때 이 수익률을 방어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을 좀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좀 정답인데요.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제 하락 장세 투자를 보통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당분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 강세는 좀 이어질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9월달 금리 인하 결정 시기 전까지는요. 보유 전략을 하셔도 좀 무방하게 수익률을 좀 끌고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대형주들뿐만 아니라 중소형주 역시 상승 랠리를 펼쳤는데요. 최근 한 달 높은 주가 상승률을 기록한 주요 바이오주를 살펴보면 많은 종목이 하락장에서도 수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퀀타 매트릭스는 한 달 새 400%에 육박하는 상승률을 기록했지만 또 급등 이후에는 변동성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추가 상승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
네, 우선 최근 급등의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본사의 신규 항생제 감수성 검사 솔루션이 그 네이처에 소개되면서 이제 시장에 좀 이슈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학술지에 소개되면서 좀 신뢰도가 좀 증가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기존 방식보다 좀 효율성면 그리고 또 정확하게 패혈증 진단 및 치료제 선별이 가능하다는 부분들이 시장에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이슈로 해서 이제 그 기술적으로도 최근 15거래일 내에 5,000원에서 22,000원까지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 시장 구간에서 가장 탄력성 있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은 어느 정도 단기 기준으로서는 있어 보이나 좀 단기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좀 신규 매수는 좀 부담스러운 타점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19가 세계적으로 재확산하면서 수젠텍과 같은 진단키트 관련주 역시 급등세를 보여줬는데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최근 4주 동안 코로나19 입원 환자가 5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관련주 역시 좀 당분간 강세가 이어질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시장과 좀 반비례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시장 반등이 나오면 자연스레 조금은 이제 매수세가 조금 약해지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고요. 시장의 매수세가 어쨌든 한정적이고 이제 급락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서 아마도 많은 자금들이 묶이게 가능성이 높은데 급락한 시장에서는 오히려 단기 테마와 대안으로 급하게 오를 수는 있긴 하지만 오히려 이게 지속성을 가지기엔 조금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오히려 이 시장이 조금 더 안정화될 경우에는 오히려 정상적인 종목들의 안정화에 조금 더 시장에서는 베팅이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로나 환자가 어쨌든 증가를 하더라도 학습 효과를 이미 거쳤던 상황이었고 이전 코로나 기간처럼 길게 가지 못할 가능성도 조금 높아 보여서 새로운 종목을 찾기보다는 뭐 수젠텍이다, 뭐 대장급 역할을 했었던 진매트릭스, 진원생명과학 이런 종목들이 이제 대장급들이기 때문에 뭐 단기 트레이드 관점으로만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폭락장에서 바이오주가 견고한 흐름을 보이면서 차기 주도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바이오주가 오르는 건 아니죠. 역시 종목 선별이 투자의 성패를 가를 텐데 그렇다면 여기서 세 분이 가장 주목하는 바이오주 투자 포인트 확인해보죠. 이동우 대표는 CDMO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김동화 대표는 낙폭과대 중소형주, 허해남 대표는 CDMO라는 의견을 주셨는데 CDMO 그러니까 위탁개발 생산 업체잖아요. 그리고 또 바이오시밀러 이렇게 주목을 하고 계시네요.
네, 일단은 하반기 최대 이슈는 바이오 내에서도 이제 <clears throat> 금리 인하와 이제 미국 대선이라는 점인데요.
네.
미국 대선에서 양당의 공통 분모가 이제 CDMO와 바이오시밀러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강조해드린 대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중국의 우시바이오의 물량을 대체할 가능성, 그리고 5공장이 준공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완성이 되면 추가적으로 2인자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약값 인하 정책으로 인해서 본격화되는 바이오시밀러 시장 개화도 상승 추세에 조금 더 불을 붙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뭐 바이넥스나 셀트리온 그룹주 그리고 에스피엠도 추가로 박스권을 돌파할 시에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네, 허해남 대표님도 CDMO 주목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주셨는데 top pick 종목 있으세요?
네, 뭐 앞서 그 이동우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좀 중소형 종목 중에서 좀 바이넥스가 좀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네.
우선 바이넥스는 이제 바이오 제약 기업으로 이제 의약품 개발 및 생산을 주요 사업으로 이제 영위하고 있습니다. 사업부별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케미컬 의약품이 약 60%, 그리고 또 바이오 CDMO가 약 40%로 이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바이오 CDMO 시장이 연평균 10% 정도씩 성장을 하고 있고 이 추세대로라면 26년에는 203억 달러까지 시장 규모가 이제 성장할 전망입니다. 기술적으로 시장이 지금 지지부진한 흐름 또 그 폭락까지 거침했음에도 불구하고 전고점 22,000원까지 바로 한 3, 4거래일 동안 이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이제 탄탄한 흐름이기 때문에 지수가 안정화된다면 좀 미뤄졌던, 유보됐던 그 신고가 랠리가 이제 다시 또 진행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21,000원부터 2만 원 사이에서는 이제 지수의 좀 진정과 안정을 확인하면서 좀 비중을 좀 늘리는 전략도 이제 유효하겠습니다.
네, 김동화 대표님은 낙폭과대 중소형주요.
네, 좀 사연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 CDMO 좋아합니다.
네네.
이제 그런데요, 낙폭과대 스몰 캡 중소형주를 말씀드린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9월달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이제 자본시장, 그 주식시장 자체가 단기 낙폭을 좀 크게 보였기 때문에 이 경기 우려감이 이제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이 지금 보면 이제 2차전지라든가 반도체 종목이라든가 이제 이런 종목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단기 급락을 하면서 좀 피해를 입지 않았을까 좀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운데에서 일부 바이오 종목을요, 계좌에 좀 편입을 시키면서 이 계좌 촉매적으로 좀 활용하는 게 어떨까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가볍게 팡팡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이제 낙폭과대 스몰 캡 종목을 잠시 후 수익 파이터 코너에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이슈들을 다각도로 분석, 수익으로 이어지는 특급 전략까지 세워드리는 이슈줌 시간입니다. 이 시간 김동화, 허해남, 이동우 대표와 함께합니다. 먼저 이번 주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바로 확인해보죠. 한 주 동안 많은 투자자가 그야말로 지옥과 천당을 오가면서 공포와 안도를 반복해야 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올해 상승분을 거의 반납한 상황이 됐는데 이번 대폭락을 두고 굉장히 이례적이었다는 분석이 많았죠.
네, 이번 주 양시장이 이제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특히 5일 폭락은 말씀하신 대로 이례적이면서 이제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을 했습니다. 우선 이제 첫 번째로 이제 AI 산업에 대한 이제 거품론, 그리고 또 N carry trade의 청산, 이런 이슈에 더불어서 미 경기 침체 우려, 또 여기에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이런 중동에서 이제 전면전이 발생을 하면 이제 유가 급등에 따른 이제 인플레, 즉 피해 증가와 그리고 또 경기 침체, 이제 QE 감소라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즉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제 시장이 반영을 하면서 이제 폭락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방어하기 위해서 이제 미 연준의 9월 금리 인하는 이제 기정사실이 되고 있고 또 50bp 인하 가능성까지도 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제 유지하고 있었던 이제 미 연준의 이제 신중론도 계속 좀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는데 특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글로벌 증시 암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이 시장이 불안하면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다고 발언하면서 시장을 진정시키기도 했지만 지속적으로 청산이 이어지는 건 아닐지 불안감은 사실 여전하거든요.
네, 일단은 지속적으로 청산 가능성은 좀 높다고 보여집니다.
뭐 대신에 이제 자연스럽게 다른 쪽으로의 자금 유입도 될 수 있는 부분, 긍정적인 부분도 해석될 수 있는데요. 미국과 일본의 기준금리 차이를 이용한 엔캐리 트레이드는 최근 금리 차이가 5.6%에서 5.25%로 낮아지게 줄었고요. 향후 금리를 올리겠다던 일본과 금리를 내려야 하는 미국과의 갭 차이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번 미국 금리 인하 압박감이 트리거 같은 역할을 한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는데요. 다시 일본은행 부총재가 급하게 수습을 하면서 향후에는 이제 자연스러운 청산 과정과 안정화 단계가 좀 예상이 되고요. 또한 이제 경기 침체로 인한 주가 하락과 이로 인한 엔화 환율 추가 하락 근거는 희박해서 달러당 이제 140에서 150원 엔대로 안정화될 가능성은 꽤나 높아 보입니다.
네, 지난 월요일 대폭락 이후 반등과 하락을 오가는 널뛰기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당분간 극심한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는 걸까요? 시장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시청자분들이 많이 좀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에 사실 주식이 좀 더 많이 하락을 했던 배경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번 주에 옵션 만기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옵션 만기일 전에 외국인들이 2조 원 정도의 매도를 하면서 시장이 더욱더 충격적인 급락이 많이 나타났는데요. 이번에 옵션에서 보면은 한 2만 배 정도의 수익이 났다고 하죠. 그만큼 주식이 많이 급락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미 이러한 어떤 이벤트가 다 끝났기 때문에 당분간은 주가 자체는 많이 급락하기보다는 이 변동성이 나타나면서 위와 밑에 어떤 박스권을 계속적으로 좀 높여나가는 그러한 상황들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사실상 많이 빠진 상태에서 더 나쁘다고 말씀드리기도 뭐하고 또 좋다고 말씀드리기에도 사실 좀 불안한 요소는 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좀 희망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행스러운 점은 장기 추세선을 코스피가 이탈하지 않았고 정확하게 2400선에서 좀 반등이 나왔는데요. 이제는 이제 주식시장의 9월달 금리 기대감에 최소한 폭락보다는 한 2700선 이상까지는 좀 회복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좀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폭락보다는 반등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그렇다면 지금은 매수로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그래도 보수적인 전략이 필요할까요? 불안한 장세 속에서 투자 전략에 대한 고민 역시 깊어질 수밖에 없는데 관련해서 저희가 사전에 SBSBiz 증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증시 쇼크 이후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증시, 지금은 저가 매수 기회일까 현금 확보가 답일까라는 물음에 아주 근소한 차이로 저가 매수 기회라는 의견이 앞섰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 분의 의견 역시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 바로 확인해 보죠. 저가 매수 기회다라는 만장일치로 의견을 주셨는데 자세한 내용을 좀 들어볼게요.
네, 우선 최근 이제 시장이 실망했던 이제 경기와 고용 관련 그 숫자들을 살펴보면 조금 너무 과하지 않았냐라고 우리가 좀 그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ISM 제조업 지수에서 이제 고용 부진은 좀 발생했지만 제조업 가동률 그리고 또 재고 측면에서는 여전히 견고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또 실업률도 상승했지만 이제 그 기업 매출 둔화보다는 이제 경제 활동 인구의 증가 영향이 좀 더 높게 우리가 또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어제 발표했었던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좀 예상치보다 낮아졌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제 고용과 그 다음에 이제 경기에 관해서 너무 큰 걱정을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네, 그리고 원래 금리 인하라는 거는 이제 경기 침체가 시작할 때 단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금리 인하 시작 전후에는 항상 글로벌 시장은 최소 좀 조정 또는 좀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미국에서 이제 골디락스까지 큰 자신감을 보였던 상태에서 이제 침체라는 표현이 갑자기 튀어나오면서 시장은 단기 충격을 주고 있으나 결국에는 또 이제 학습 효과를 통해서 다시 한번 좀 정상적인 추세로의 복귀도 곧 일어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앞서도 김동화 대표님은 이제 반등 가능성을 좀 말씀을 주셨는데 역시 매수로 대응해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낙폭이 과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불안하게 움직이자 이때 외국인들이 선물을 지난 블랙 프라이데이 때 2조 원 정도를 넘게 매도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이제 주가가 많은 급락을 보였는데요. 그 다음날 이제 블랙 먼데이가 나타나면서 뭐 사이드카 또 서킷 브레이크 뭐 이런 것들이 좀 걸렸지만요. 장기 추세선까지 좀 하락을 시키고 바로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공포에 질려 있는 상태에서 이제 며칠 이 급등락을 좀 반복했는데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금일 같은 경우에도 좀 급등세를 좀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는 사실상 이제 무엇을 매수하느냐, 이제 그게 좀 문제일 것 같고요. 저가 매수의 기회로 충분히 한번 살려보면 어떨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을 통해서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주식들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투자 정보가 있는 곳 검색창에 크존을 검색하세요.